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마크에서 만든 건데 정말 근사한 걸 만들었어요. 여기에서 일단 도끼를 들고 이렇게 쭉 올라가다 보면 유리로 만든 게 있어요. 그래서 다시 또 계단을 올라가면 이렇게 올라가면 저의 기지가 있어요. 얼음 기지고요. 이렇게 안 돼! 오, 살았어요. 여기에서 이렇게 옆으로 가는 통로가 있는데 이렇게 가면 떠다니는 책들도 읽을 수 있어요. 그리고 감사합니다.